아, 이 새끼들 왜 안 오지 지금? 잠깐만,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 시간 좀 맞추지 양아치 개샵 새끼들 정말. 썬더볼트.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너 뭐야? 씨.
예?
너 누구야?
아니 오늘 안 오셔가지고 어디인지.
누구냐고 개새끼야.
신피디인데요? 아니 언제 오시냐고요 씨발.
이 씨발 뒤질래? 야.
니네가 뒤질래 씨발. 지금 전화를 하면 존나 세.
야, 얘 같이 씨발놈아. 얘 같이라고.
병신 새끼들이.
뒤질래? 야, 욕하지 마라.
안 뒤지고 싶지, 뒤지고 싶은 새끼 있겠냐?
봐주는데 한계가 있다.
아 예. 이 씨발 새끼.
아이 개 씨발로 닦이자 개새끼야.
니, 니네가 니네가 어딘데 지, 이런 씨. 내가 어! 어! 어!
아 씨발 뒤질래?
아, 아 죄송, 아 죄송합니다.
잠깐만.
아, 아유, 아유, 어, 아, 아, 아 뒤지고 싶은 사람 없다고 했잖아요 제가.
뒤질래? 어? 야, 친구야?
예, 아, 원만하게 제가 형인데요.
그러니까 씨, 그러니까 욕을 하냐고 형한테.
예?
동생한테.
니네가 했잖아.
올려.
아,
가운데로 맞춰.
맞춰 이 개씨발.
아, 어, 어, 예.
야, 오늘 하루 쉬어.
아니, 예.
야, 좋은 날이니까 가 쉬어.
오늘 무슨 날인데요?
그러니까 좋은 날이야. 씨. 마 말아 알아들어.
잠시 뭐,
휴가, 휴가 하루. 하루 휴가라고.
왜요?
야, 마음 편하게 전에 가.
아니, 두 분 오늘 무슨 일이? 아, 저, 아니 좋은 날이면 축하해드리려고 그러죠.
아, 휴가를 줘도 이러면 씨발.
마음 편하게 전에 꺼지라고 졸려.
그러니까 아유, 가도
씨발 휴무하라고 씨 새끼.
야, 야.
돼요?
광복절이잖아.
어, 광복절 지났는데?
아, 우리도 알아 이 새끼야. 어제였나?
예?
제헌절, 제헌절. 크리스마스잖아.
크리스 예?
크리스마스 씨발 여자친구랑 가서
크리스 뭐요?
야, 야, 괜찮아?
크리스마스 씨발람이
어,
괜찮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 정신
괜찮아?
어,
왜 그래? 정신 차려.
잘했어 잘했어.
오늘 휴가다.
아 감사합니다.
행복하게 보내고.
아 감사합니다.
여자친구랑 좋은 시간 보내고 돈 필요하면 연락하고.
저 여자친구 없는데요? 지금 저
가.
아, 저 씨 가도 돼요?
야, 오 초 준다. 빨리 꺼져. 오, 사.
사, 삼, 이,
어, 예. 예? 아 맞다, 핸드폰에 숨겨놓은 거. 아 제가 그런 거. 아, 예.
오, 사, 삼.
어, 어, 예. 아유. 아 자유다. 날씨 좋고 카페 가서 커피나 마셔야지. 새끼들 따라오는 거 아니야, 이 새끼들? 어? 아 행복해. 아! 아! 아!
야, 야, 일로 와.
아! 아니, 아 여기 왜?
뭐라고? 야, 너 여기 무슨 일이냐? 야, 쉬랬잖아.
어.
오늘 휴일이라고 그랬잖아.
예.
크리스마스.
석가탄신 새끼야. 여기 왜 왔냐고 그니까. 뭐라 그렇게 좋냐고.
아, 가, 가겠습니다.
야, 일로 와봐.
예. 아니, 아니, 씨.
차려, 씨. 차려.
아니 왜 또, 아우 씨.
차려.
아, 아, 참으십시오, 참으십시오, 아, 참으십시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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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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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차려.
어, 어,
괜찮아? 어, 이거 정신 못 차려.
어.
괜찮아?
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쉬는 날까지 우리랑 같이 있고 싶냐?
아니 간다고.
와, 커피 한잔 먹고 가면.
아, 됐어. 이렇게 쉬- 쉬는 날이잖아.
진짜 가도 돼요?
아, 아, 친구들이랑 좀 재밌게 놀고 술도 한잔하고.
어, 진짜요?
여자친구랑 좋은 시간.
뭐 총 맞은 거 아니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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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가라고, 새끼야.
먼저 가. 예? 아, 아, 씨발 정말 개새끼. 이쪽으로 가야 하는데? 아유. 아, 씨. 아, 예? 아, 이쪽으로 갈게요. 아, 여기 드시고 있으라고요. 예, 드리려고. 예. 갔다 올게요.
아,
머리 염색하셨어요? 앞머리 브릿지.
개새끼야.
브릿지 넣으신 것 같은데?
가. 가라고, 이
간다고, 씨. 야, 어! 어! 이 새끼들 다 따라오는 것 같은데.
야, 너 뭐냐?
아, 뭐 있냐?
어?
왜 아니냐고.
저 씨발 양아치 아니랄까 봐. 어, 진짜 깡패 새끼 아니야, 씨. 저 경찰차 오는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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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 미친 새끼들. 아, 뻥인데요? 뻥인데? 아, 아 진짜 오는데. 아! 아! 아, 설마 여기까지 쫓아오겠어? 이 새끼들 진짜? 간만에 자유다! 진짜. 야, 날씨 좋다.
뭐하냐?
아! 아!
빨놈이 여기까지 따라오냐?
아유, 요, 이 정도면 씨발 지나갔다는 거.
어, 뒤질래?
예?
뭐 쉬라고 했지, 새끼야.
아,
내가 오늘 말했잖아, 한글날이라고!
무슨 날이요?
한글날, 개새끼야.
삼 일짜리 개새끼야.
근데 여기서 뭐 하시는데요?
어, 휴식 중이잖아.
여기서 휴식을 한다고요?
아, 여기 우리 비밀 안티야.
아, 근데 맞긴 맞네요, 얼추 두라고. 어이! 아이! 어, 어, 예? 어, 잠시만. 저 여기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어, 경, 경찰.
씨발 새끼야.
잠깐만, 잠깐만.
없어요, 없어. 아, 혹시나 해가지고.
씨발 새끼.
어. 아!
괜찮아?
아, 때리고 괜찮죠?
야, 뛰어들어, 씨.
여기, 예? 아, 먼저 뛰시면 뛸게요.
아, 좋다!
예?
부산 앞바다 진짜 좋다!
으아!
여기 한강. 아!
아, 우리가 바다라 바다고, 씨발, 계곡이라면 계곡이고, 시냇물이면 시냇물이야, 씨.
여기 무슨 물인데요?
계곡.
예?
괜찮아?
어, 어.
좀 차려. 괜찮아? 괜찮아? 한강이야. 한강.
어, 예.
한강 좋다! 쉬어라, 쉬어, 어?
아, 저도 제발 쉴게요.
그래, 야. 너도 야, 쉬는 날 있어야지, 새끼야.
아니, 그냥, 그냥, 제가 갈게요.
가.
말이 무슨?
아, 웃다고 한 적이 없... 머리 안 감고 오셨어요?
개새끼야, 꺼지라고.
아, 알겠습니다. 아, 알았다고.
꺼지라고. 꺼지라고, 개.
알았다. 아! 아!
괜찮아.
아! 아!
야, 야, 이 새끼가 진짜.
어.
잠깐만, 잠깐만.
괜찮아?
어,
괜찮아?
야, 꺼지라고.
어, 무슨 아니 아지트로 돌아가 주세요 그럼. 어, 어.
괜찮아?
어.
아, 날 좋다.
아, 집에서 쉬고 그게 마음 편하다 이 개새끼들. 이 새끼들 진짜 내가. 아 그래 집이 최고다. 아 개새끼들. 아, 아! 아유, 이거 무슨, 이거 무슨, 아!
뭐하냐?
아 무슨 일이세요?
야, 너 뭐하냐고?
예?
알았어.
아이 씨발 우리 집인데.
야, 이 개새끼야.
어, 여기
예?
올 거면 말을 하고 와야 될 거야, 이 씨발.
사무실이야.
여기 사무실이라고요? 여기 제 집, 제 집인데?
왜 왔냐?
착각했구만. 착각을 하면 돼?
예?
나 왜 사무실 집이라고.
야, 물 좀 먹어도 되냐고.
아 사무실인데. 아! 아 그럼 혹시 물잔 어디인 줄 알아요?
진짜 씨발.
씨발. 들어와, 쉬어.
아니,
아, 좀 쉬어라.
쉬어.
아니 오늘 자유라고. 아 씨발 정말.
아, 어디가 나의 방에 씨발 왜 들어가는데?
제 방인데?
수면실이라고. 수면실이라고. 개.
알았다고 씨. 아, 어, 어, 오, 오.
야, 휴가 취소 끝.
예. 뭐야, 씨발. 이거 왜 갑자기 취소야?
우리가 끝이라면 끝이고 시작이면 시작이야.
야, 에어컨 왜 안 켜지냐?
씨발 방 같아. 아, 어.
휴가 끝! 앞으로의 일정을 회의를 해야지.
아, 너 축구 아니야?
아, 뭘 예? 저 왜 식구요? 저희 집이 따로 있는데 씨. 어?
축구 아니야?
식구.
축구야?
아니, 야.
야, 야.
야. 어. 어? 어!
말 대꾸할 똑바로 앉아, 이 개씨.
아니, 제가 알아서 한다고. 아, 아, 아.
앉으라고.
앉아 있다고, 씨발.
가까이 와서 앉으라고.
아, 가까이 앉으세요.
회의 시작한다.
회의, 회의를 어떻게 해야 돼?
앞으로의 여정 개.
우리가 항상 여기 머물러 있을 것 같아? 네 옆에? 우리가 항상 네 옆에 있을 거 아니냐고.
가세요. 가시라고요, 그럼.
받아 적어.
네.
예.
자, 적어볼게요. 네, 말씀해주세요.
오케이.
내가 이렇게 하면 된다고 본 거야.
회의 끝.
싶지?
얘기를 안 했잖아요, 저희. 아니, 씨발. 둘이.
웃고 지내니까 얘 친구 같아?
제 형인데요.
그러니까 알고 있다고 나도.
아, 예.
나도 알고 있다고 씨. 그거를. 아, 내 나도 알아 네가 형인 거.
알고 있는데. 예.
아니 개새끼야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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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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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괜찮아요. 어?
<laughs> 잘한다.
괜찮아? 거두절미하고 말한다.
아니, 거두절미 안 하고.
야, 이 새끼야.
아니, 자세하게 듣고 좀, 어우.
아.
아니, 팬티, <laughs> 팬티가. 저 혹시 폼, 폼롤러 하다가 저 팬티 파란색으로 뭘.
오늘 회의한 거 정리해서 네가 얘기해봐.
앞으로의 계획을 말해보라, 네가.
아, 피디야,
예.
회의했잖아.
피디야, 아, 가까이 오라고.
예. 아니, 앞으로 여정이 그러니까 뭔지 제가 못 들었으니까 여쭤보는 건데.
다시 한번 얘기해줄게.
예? 야, 말하라고, 씨발. 어. 아!
알았어, 잘 들어.
아, 예, 알겠습니다.
틱 하면 탁 해야지 씨.
하면 어로 알아들어.
틱 하면 탁 하라고요? 그럼 틱을 해주셔야 제가 탁을 하죠.
틱.
탁. 아우, 씨.
괜찮아?
안 괜찮아.
괜찮아?
아니요.
지금 회의한다.
네. 아니, 가까이 오라고 하셔가지고 가까이 가... 아, 아! 아, 가까이 갔는데.
우리의 계획.
예.
전국 재패다.
예?
대한민국.
전국, 전국 재패? 뭘로 전국 재패를? 뭐, 투쟁?
아, 씨발.
아니, 뭘로, 뭘로? 아니, 말을 해줘야지, 뭘. 말, 아니, 팬티가 어디가? 팬티, 아니, 저스틴 비버 아세요?
편하게 있자고.
아, 그럼 아예 바지를 벗으세요, 그냥.
벗어 벗어 그럼.
네?
대한민국 도봉산 트윈스가 접수한다.
네. 아, 넘어야 할 산이 많을 텐데.
일단 서울부터 먹고.
아,
서울은 어떤 산?
뭐?
서울에 무슨 산이 있지? 아씨.
북한산. 야, 아무튼 전국 재패 시작하자.
아, 너도 말 끊지 마. 해 말. 씨. 너가 약하니까 이 씨발.
두.
너도 우리 시비가 우리 같이 해야 되는 거야.
어, 전 싸움을 해본 적이 없는데?
불주먹 따라다니면서 수련해 너도.
수련이요?
우리가 너 남자로 만들어줄게.
지금 저 여잔가요?
대한민국 우리가 먹는다. 회의 끝. 가자.
에? 아니, 이게 어떻게 대한민국이요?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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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나.
가자.
말을 하도 참아.
아, 저 죄송한데 에어컨 킬 때는 화장실 문 닫아주셔야 하는데.